안녕하세요. 라우드벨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Kush Audio사에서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Bliss라는 플러그인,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 기능들 살펴보면서 확인을 바로 좀 해보려고 Plugin Doctor를 지금 띄웠고요. 띄우자마자 이렇게 약간의 gain이 줄어드는 이런 상황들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초록색 엘이디들 요거 이렇게 다 꺼놓으면 완전히 바이패스 상태가 되고요. 자, harmonic distortion이 지금 그냥 떠 있죠. 이것도 이 부분 blend라는 거를 제로로 두게 되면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습니다. 뭐 약간 여기 끼는 거 있는데 이거 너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saturation 올려봐야 효과가 없어요. 얘를 올려야 그제서야 이제 올라가요. 자, 순서상으로 보면 이큐가 먼저 걸리고 마지막 단에 컴프레서가 적용이 됩니다. 결국 comp단의 harmonic과 여기 blend, saturation blend knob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이 티에이치디들, 요런 것들만 잘 활용해도 충분히 개성 있는 톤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사십에 놨을 때, 백이십에 놨을 때 어차피 peaking 타입이죠. 깎을 때도 유사하고 올라갈 때도 유사합니다. Low mid, low mid 관련된 것도 이런 식으로 여기 low 쪽에 약간의 주파수 변화가 생기긴 하죠. 당연히 주파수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이동되는 거 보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밴드서부터 좀 재밌어지는데요. 나머지 파트 이큐를 잠깐 끄고, 자, boost 하는 만큼 나머지 대역이 이렇게 레벨이 떨어지거나 컷하면 나머지 대역이 좀 올라가죠. 요런 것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주파수 따라서 이렇게 조금씩 이동되는 거 보이고, 마지막으로 초고역이요. 딱 shelving이죠. 지금 딱 봐도. 나머지 다 peaking이었는데 아닌가? 아, 얘도 peaking입니다. Shelving인 줄 알았더니 peaking으로 보이네요. 근데 십팔 킬로그램에 놨을 때는 어, 이건 또 shelving처럼 보이는데 이 커브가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초고역, 자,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 아날로그 이큐들 초고역 대역 밴드 설정할 때 그런 느낌을 최대한 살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커브가 peaking, peaking, peaking인데 세 번째 이 high 대역 peaking서부터는 low middle 쪽에 영향을 주고, 마지막 peaking은 이게 shelving인지 peaking인지 좀 애매하긴 하지만 shelving에 가까운 커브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 모습을 그리면서 여전히 middle low 쪽 아래쪽 주파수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이는 필터, 자, 이십에 놓고 한번 같이 써볼까요? 어떻게 되나? 아, 요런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섞는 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것도 꽤나 나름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십육 킬로에 놓고 컷했을 때는 살짝 또 gain 증가가 생긴다라는 거. 이번에는 low cut 필터, 그러니까 high pass죠. High pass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작동합니다. 컴프레서는 매뉴얼을 지금 보면 이 fast, slow 타이밍이라고 돼 있죠. Fast가 아마 삼 밀리세컨였던 것 같고 이게 십 밀리세컨인가 그래요. Attack time이. 그리고 release는 조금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threshold 걸리면 여기 reduction 변화되는 거 보이고요. Slow로 놓으면 네, 여기 조금 더 살죠. Fast일 때는 바로 탁 잡고 slow일 때는 여기가 조금 더 살면서 여기도 조금 다를 거예요. 커브가. 네, 그러네요. Release도 훨씬 반응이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있고 메이크업 올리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큐 거치고 saturation 같이 활성화해가지고 사용하면서 막판에 컴프레서로 마무리. 어떻게 생각해 보면 mix bus 최종단이나 아니면 그냥 뭐 악기들 모아놓은 버스 쪽에 활용하라고 나온 제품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트랙으로 쓸 때는 아마도 요런 saturation 요거를 잘 활용해서 쓰는 것이 좋지 않을까.
That to see your family, but I ran into you yesterday, and you never know you're keeping secret.
자, 지금 이 구간 들어보면 저역이 조금 많고 어, 이게 distortion 베이스 음색이라서 그런지 좀 답답합니다, 소리가. 자, 이제 적용을 해서 소리를 한번 좀 다듬어 볼게요. 우선 이큐 가지고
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ee it happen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never guessed that we could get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are, and would it be less fun if it was like You're a mystery. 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ee it happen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I think I like it. I think I like it.
I think I like it. You're a mystery. I think I like it. I think I like it. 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ee it happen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never guessed that we could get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are, and would it be less fun if it was less bizarre? 'Cause we never saw it coming. Should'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 Yeah. And I would just let you be, but I consistently think about you. Oh, baby, do you think about me too? I know you keep.
자, 지금 들어보신 것처럼 지금 요 Artgrid에서 받을 수 있는 요 음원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좀 상품화돼 있는 사운드인데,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Blyss 플러그인 하나 가지고도 어느 정도 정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음원을 듣기 전에 아마도 버스 쪽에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렸던 그 부분, 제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여기 뭐 샵, 요거는 이제 요 값들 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전체 위상 cancel하는 거고, 매뉴얼은 클릭하면 이제 홈페이지로 넘어가서 바로 나옵니다. Blyss info 해갖고 이게 뭐 어떤 플러그인이다 뭐 이런 거 지금 나와 있고요. 저도 지금 플러그인을 구매하자마자 바로 지금 처음 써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데 이 첫 느낌 상당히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최근 Kush Audio가 그렇게 많은 플러그인을 개발해서 내놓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캐릭터 있는 플러그인 잘 만드는 회사로 유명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